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서 9장 1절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각자 계신 곳에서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라. 그 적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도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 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지라. 아스글론이 보고 무서워하며 가사도 심히 아파할 것이며 에그론은 그 소망이 수치가 되므로 역시 그러하리라. 가사에는 임금이 끊어질 것이며 아스글론에는 주민이 없을 것이며 아스돗에는 잡족이 거주하리라. 내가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끊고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입 사이에서 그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같이 되리라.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아멘. 자, 우리 오늘 9장 말씀인데요. 이제 그 표제 위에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그 이웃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웃 나라. 이웃 나라로 이제 예루살렘과 성전 재건하고 회복되고 시온으로 말씀하시며 이렇게 하신 것에서 조금 범위를 넓혀서 그 밖에 있는 이방 나라에 대한 말씀을 주신 것을 오늘 좀 넓혀서 지역적인 범위를 넓혀서 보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잘 우리 깨닫기 위해서 그 앞에 우리 어제 본 말씀 한번 다시 한번 기억해야겠어요. 8장 19절 말씀에 뭐 넷째 달, 다섯째, 일곱째, 열째 달에 금식하고 그랬죠. 각각 다 아픔이 담겨있는 달이고. 근데 그거를 희락의 절기가 되게 하시겠다. 그렇게 슬퍼했던 달들의 금식. 그러니까 그렇게 할 때 그렇게 될 거니까 19절에 절기들이 되리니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했습니다. 어제 우리 축복의 십자가를 보았죠. 진리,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 차원에서의 진리, 수평적인 차원에서의 진리, 진실 이렇게 다 보고 했습니다. 진리와 진실, 화평 역시 수직적인 차원에서의 화평, 수평적인 차원에서의 화평 다 꼭 꼽아서 봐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clears throat> 이 진리가 있고 수평적인 차원에서도 진실함과 그런 게 있어야 되겠어요. 오늘 우리 한번 세상을 보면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네 가지 경우잖아요. 수직, 수평 모두 괜찮은 거 하고, 수직만 괜찮고 수평은 안 좋은 게 있고, 수평은 괜찮은데 수직이 안 좋은 게 있고, 수직, 수평이 다 안 좋은 게 있잖아요. 네 가지 경우가 여기서 나오는데, 그 세상을 보면 이게 쉽지가 않다는 거를 많이 느끼게 돼요. 진실함 다. 근데 이게 하나님 없이 자기 그 인간 사이에서 이렇게 진실하고 그런 거, 요 두 번째 케이스인데, 세 번째 케이스가 되나요? 하나님, 뭐 어쨌든 그 중간 케이스인데 하나만 있는 거. 어떤 분은 그렇게도 물어요. 이게 하나님을 믿지 않지만 수직적인 차원에서의 진리 이게 없지만 그래도 그냥 자기 이웃과 잘 화평하게 지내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 억울하지 않냐 그런 얘기들도 하셔요. 이 네 가지 지금 수직 수평 놓고 볼 때 이 부분이 문제가 되죠. 뭐 하나님, 저 사람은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데 수직적인 그렇게 관계가 있다고 하는데 수평적인 게 별로 안 좋고 이웃과는 안 좋고 몇 호 아줌마 교회 다닌다고 하는데 제일 막 동네에서 안 좋다 뭐 그렇게 소문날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가. 근데 교회는 안 다니고 뭐 하나님도 모르고 그러는데 괜찮을 수도 있고 그래요. 근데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게요. 이게 좋을 때는 다 좋습니다. 그냥 좋을 때는 자기가 이렇게 자기 나름대로 진실하게 이렇게 해가는 거잖아요. 좋을 때는 그게 다 좋은데 이게요, 세상이 만만치가 않아서, 만만치 않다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영적 차원에서, 그래서 이 다툼이 생겨났을 때 보면요. 다툼이 생겨났을 때 보면 서로가 다 나는 진실하게 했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들이 많죠. 그러니까 가령 지금 여기 우리 양재동 옆에 길 건너에 가정법원이 있잖아요. 가정법원에 그 수많은 그 소송들이 있습니다. 이제 뭐 판사도 모자랄 정도로 막 소송이 무조건 다 요즘에 소송이에요. 그러면 소송하고 재판하고 그러는 사람들은 다 악인들이어서 그럴까요? 아니죠. 그 재판정 앞에서 서로가 다 억울합니다. 양쪽이 다 진실하게 했고 나는 정말 뭐 이렇게 했고 해서 결백을 주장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게 넘쳐요, 이런 소송이. 그래서 이게 지금 결국 끝에 가서 다툼이 되고 그러면 다 그 사사기서 말씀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했다고 다 주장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뭐 재판까지는 안 가더라도 말싸움에서 한다 뭐 이렇게 하고 그러면 결국 누가 이기냐. 그게 바로 구약의 힘센 사람이 이기는 체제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뭐 하나님과의 관계는 없는데 옆으로 보기 평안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그거를 착시를 잘 벗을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반대로 수직적인 차원은 좋다고 하는데 수평으로는 안 좋은 거 조심해야죠. 그거. 자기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 뜨겁고 막 자기는 은혜 많이 받고 막 충만하다 그러고 하는데 이웃의 증거는 전혀 그분은 아우 걸리면 안 돼. 거기 걸렸다가는 뭐 다 거기랑 무슨 뭐 트러블 생겼다가는 막 뭐 난리 난다고 막. 그거는 그럴 수가 없어요. 그거는 하나님이 그거는 믿음이 아니라고 이 수직적인 관계가 없는 거라고 하실 정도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를 꼭 조심해야겠습니다. 맨 마지막에 수직도 안 좋고 수평도 안 좋고 이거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중간에 이 두 가지를 조심하고 우리는 수직과 수평 차원에서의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라 하신 것 꼭 기억해요. 자, 그렇게 되면 <clears throat> 그 성읍, 진리와 화평을 사랑해서 그렇게 하는 그 성읍, 그게 이제 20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그런 성읍을 돌보시고 간섭하시는 걸 말씀하시죠. 그래서 23절 말씀 8장의 끝으로 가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와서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10명이 옷자락 한 명 잡고 뭐라 그러냐 하면 자꾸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이게 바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그 복이 되는 거죠. 와서 야, 너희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는 거구나. 내가 본다. 내가 듣는다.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그러니까 그들이 이 지금 재건된 이스라엘이라는 국명까지는 아니지만 재건된 예루살렘 여기를 보고 와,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이걸 느끼고 나도 하면서 이렇게 나아오는 거예요. 솔로몬 때 시바의 여왕이 왔던 것 같이. 그러니까 뭐 규모는 좀 작겠죠. 예루살렘이니까. 예, 그때는 다윗, 솔로몬 이때는 국토가 컸잖아요. 지금은 좀 작겠죠. 작지만 똑같은 패턴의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가정과 일터에 꼭 잘 적용할 수 있어야겠어요. 나의 삶에. 그렇게 되고 있는가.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고 10명이 와서. 그래서 앞에서부터 봤던 진리와 화평, 수직과 수평의 관계 가운데 이걸 우리가 너무너무 중요하게 새겨야 되는 거죠. 자, 우리는 뭐 그렇잖아요. 믿는 사람 중에서도, 믿는 사람 안에서도 정말 누군가의 옷자락을 잡고 와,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군요 하면서 기뻐하고 그런 거 많이 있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걸 잘 기억을 하고요. 우리 삶이 이렇게 되기를 수직과 수평, 축복의 십자가가 내 삶에 잘 서 있나를 오늘도 점검을 하고요. 그러면서 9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이렇게 하나님이 복이 되게 하신 그런 것 사람들 말고 그러면 그 이방이라고 하는, 예를 들면 9장 1절부터 보면 뭐 하드락, 다메섹, 2절에 하맛, 두로, 시돈 이렇게 이방 지역의 이름들이 나와요. 이방이라는 거는 여기서 이방이라는 거는 이방은 시온이 딱 그 언덕 거기 지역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고 그 안에서 진리와 화평의 십자가를 세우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 그게 시온인 것처럼 이방이라는 거는 하나님이 없고 다른 것이 하나님이거나 자신이 하나님이거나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적용할 수 있겠어요. 물론 역사적으로도 이 지역을 말할 수 있지만 우리 삶에 적용하자면 다 하드락. 그러니까 밖에서 보면 우리 세상을 보면 다 사람들 중에 하드락이 사람으로 하드락이 있고 다메섹이 있고 두로가 있고 시돈이 있고 하맛이 있는 거예요. 이게 다 거기 중심으로 저기 여기 사방에 있는 그런 이방 나라인데 이방 땅인데 지역인데 어느 지역인지 그렇게 막 그 뭐 북쪽으로 얼마 북서쪽으로 얼만큼 떨어져 있고 뭐 그렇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나라들은 그 이웃 나라들에 대한 말씀, 그런 사람들에 대한 말씀인데요. 우리는 꼭 그 금식이 변하여서 희락의 절기가 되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꼭 그렇게 그 삶을 살고요. 이방 나라들에서 이루어질 말씀은 뭐냐? 그건 이제 멸망이죠. 멸망인데 이 이방 나라들, 이방 지역들 또는 이걸 사람에게 적용하면 이방 사람들 문제가 뭐냐 하면 가장 핵심적으로 9장에서 우리가 앞절에 오늘 8절까지 말씀해서 그 키워드로 봐야 될 게 9장 3절에 나옵니다. 두로는 두로만이 아니라 그 시돈 앞에 뭐 하드락, 다메섹 다예요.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했대요. 요새라는 게 난공불락의 어떤 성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요새를 만들어 놓고 요새 같은 것이 있으면 이게 요새 때문에 사는 거죠, 자기들이. 그렇죠? 요새를 믿어요. 두려운 게 없습니다. 그 6절에도 아스돗에는 잡족이 거주하리라. 내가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끊고 그랬잖아요. 교만. 이 요새 믿는 거예요. 요새. 요새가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요새가. 그 요새가 뭐 돈일 수도 있고 명예일 수도 있고 뭐 모두일 수 있고 모두일 수 있고 그런 거, 힘일 수도 있고 모두일 수도 있고 그런 거죠. 아까 그 소송 말씀드렸는데 소송하면 누가 이기냐? 그 뭐 그런 얘기 우리 흔하게 하니까 그냥 얘기하면 야, 그 어디가 우리 뭐 소송한테 해보라 그래. 누가 이기나 보자. 그게 진실에서 나오는 거 경우도 있지만 우리가 얼마나 대형 로펌을 쓸 수 있는데 뭐 이런 식의 그거 믿는 거죠. 그게 내가 소송이야, 이게 내 하나님 앞에 진실했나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그래? 야, 이거는 전쟁이야. 그래? 뭐 어디 뭐 대본에 뭐 다 떠오르시잖아요. 김앤장 우리 뭐 나 누구 알아 뭐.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좀 신랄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전관, 전관. 그렇게 가는 것 자체가 이게 하나님 앞에서 지금 수직적으로 진리와 수평적으로 화평이 확인이 되는 게 아닌 거잖아요. 자, 요새입니다. 이게 문제예요. 자기 요새가 있어요, 다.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도다. 두로 되게 부자네요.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대요. 이야, 두로. 오. 두로는 그 예루살렘 기준으로 이렇게 그 동쪽이죠. 동쪽으로 가면 그 해안에 딱 있는 도시예요. 얼마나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지중해가 이렇게 길게 이렇게 길쭉하게 이렇게 생겼는데 지중해에서 저 유럽의 배들이 이렇게 해갖고 아시아로 들어올 때 그 두로로 들어오게 돼 있어요. 얼마나 좋아요. 딱 거기 아주 길목입니다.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여 은을 금을 진흙같이 티끌같이 쌓았대요. 해상무역으로 큰 부를 쌓을 수 있는 그런 지정학적 위치죠. 제가 그 해상학적 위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그거는 우리가 그 신앙적인 말로 하면 그 하나님이 완전히 길목에 복이 되게 해주신 거잖아요. 위치적으로 그냥 뭐 거기에 거기 자기들이 땅을 지었습니까? 뭐 바다를 팠습니까? 그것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크게 돌려야 될 그런 도시죠, 두로는. 두로는 뭐 어떻게 됩니까? 두로는 거기 저기 2절에 두로와 시돈 이렇게 말했는데 두로와 시돈이 좀 붙어 있거든요. 그 바알교의 원산지가 거기 됐잖아요. 바알이 다스린다 그러면서. 참 그렇죠. 하나님 주신 지정학적 위치 뭐 이런 것인데 그거를 그렇게 가장 타락한 형태로 그렇게 되나?
자, 그래요. 좋아요. 근데 자, 요새로 지어놓고 돈도 많고 그러니까 두로는 안전하겠죠. 두로는. 근데 4절 말씀을 먼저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 넣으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지. 두로의 멸망에 대한 예언인데 두로 이렇게 되죠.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는데요. 권세를 바다에 쳐. 이게 여러분 한번 잘 우리가 보면 두로가 해상 무역으로 부를 축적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바다 지중해 이렇게 쫙 안으로 지중해가 쫙 들어와 있는 그 끝에 고기로 해야 아시아로 갈 수 있는 그렇게. 근데 이게 하나님이 은혜로 돌보아 주시고 있는 상태에서 무역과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게 그 형통한 거지. 거기서 4절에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이게 너무 얘네들 교만하거나 심판하셔야겠다고 하나님이 하실 때는요. 이게 참 어떻게 되냐 하면 그 바다, 해상 무역의 그 배들이 그냥 막 오는 바다, 가만히 있는데 배들이 와. 근데 그만큼 바다 길이 편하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거기로 편하게 또 다른 게 올 게 있습니다. 뭐가 올 수 있냐? 제국의 군대가 올 수 있죠. 바다에 배를 타고 미끄러지듯이 군대가 오는 거, 이게 예를 들면 뭐 산이나 무슨 뭐 이런 거면은 중국이 만리장성 쌓은 것처럼 어떻게 뭐 방어라도 막아볼 수 있겠어요. 바다는 어떻게 막아요? 바다는 저 깊은 밑에서부터 뭘 쌓아갖고 성을 만들 수가 없잖아요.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해서 은을 금을 이랬는데 두로가 한 도시로서 요새를 잘 쌓고 그랬다 치지만 가령 로마 제국의 군대가 해군이 그 배 타고 오면 거기에는 두로 같은 그 로마는 두로 같은 도시가 수백 개인데 그걸 감당해서 싸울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아이러니죠. 자기가 믿었던 바다 그거 거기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또 두로는 자신들의 동쪽에 바다가 있는 거죠. 지금 만약에 서쪽에서 아시리아 뭐 이렇게 이제 단위가 다르잖아요. 그 벌써 이렇게 바벨론, 페르시아 이렇게 이런 데서 만약에 쳐들어왔다. 그러면은 어디 도망을 가야 되는데 두로는 어디로 도망을 가요? 뒤에가 바다인데 못 가죠. 그러니까 이게 잘 봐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 주신 은혜고 이게 정말 너무 감사하고 그래야 될 것이어서 그러한 수직 수평의 관계 가운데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서 두로니 시돈이니 뭐니 하맛이니 뭐 하드락이니 오 위대하도다 그러는 거지. 이거 없으면요, 내가 그렇게 믿고 했던, 예를 들면 바다를 다 다른 걸로 비유 오늘날로 말하면 내가 그렇게 믿고 있던 돈, 명예, 그게 날 배신한다니까요. 거기 때문에 망한다니까요. 그것 때문에.
다른 도시들도 다 그렇습니다. 거기 5절에 보면 아스글론, 뭐 에그론, 여기 그다음에 그것들은 아스글론, 에그론, 6절에 아스돗 이런 데는 다 블레셋의 도시예요. 블레셋의 도시. 블레셋도 뭘 믿었나요? 거기도 해안 도시고 그래갖고 저 바다에 이게 뭐 어떤 신이 지켜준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무슨 바다의 신이 어디 있어요? 바다의 신 우리도 뭐 포세이돈도 얘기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블레셋 사람들은 어떤 신이에요? 반인 반어. 우리 성경 공부할 때 봤죠. 이렇게 밑에는 물고기, 하체는 물고기, 상체는 사람, 창 들고 있고 이렇게. 그러니까 저 인어공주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 거 보셨어요? 실제로 인어공주 어디 돌아다니는 거. 그거 신 모양으로 했는데, 그러니까 그 창작이죠, 창작. 상상력으로. 그 인어공주 얘기는 뭐 신화나 이렇게 해서 그걸 숭배하려고, 그 인어공주를 숭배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작가가 재밌게 무슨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뭐 그런 거 주제인가? 하여튼 그렇게 한 건데 이 사람들은 그걸 섬겼단 말이에요. 신인데 내 창작에서 나온 거예요. 그게 얼마나 헛돼요. 그거는 무슨 아우 지금 뭐 되게 바보 같은 일이잖아요. 왜 그런 걸 하나 만들어 놓고 왜 그걸 다곤이 지켜준다고 그렇게 해요? 어떻게? 그 하나님이 그 교만을 끊으시겠다고 하는 순간 블레셋도 똑같죠. 바다가 자기들이 빠져 죽을 무덤이 되는 거죠. 그렇게 바다 믿고 막 바다에서의 해안 그걸 살았는데 우리 자신을 꼭 봐야겠습니다. 우리도 왜 그 블레셋 사람들은 바보같이 하체는 물고기고 상체는 큰 근육질의 사람인 다곤을 만들어 섬겼어. 되게 바보 같다. 그렇게 우리는 말하는데 오늘날에 우리 현대인들도 하나님 없이 다곤 같은 거를 만들고 살아요. 그 딱 그런 인어공주를 섬기진 않겠지만 자신에게 다른 게 다곤입니다. 다른 게 다곤이에요. 다곤 뭐 꼽자면 뭐 아까도 말씀드렸고 여러 가지가 많이 있죠. 오늘날 얼마나 다곤이 많습니까? 자, 우리는 이걸 보면서 아 그렇구나 이렇게 이걸 수직과 수평의 십자가 가운데 와서 열방이 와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는 하나님이 돌보시는 그 진정한 관계, 그 진리죠. 이게 그러니까 말씀과 하나님 진리가 있고 화평이 있는 이거를 힘쓰며 살아가고요. 결국 그 8절 말씀을 보면 <clears throat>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이 말씀이 성취돼야 되는 거죠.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이 성경에 진이 많이 나오는 우리 기쁨 진인데 진영인데 중요해요. 이게 하나님이 진을 쳐주시면 두로처럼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쌓지 않아도 이 시기에 예루살렘 지금 성벽이 없어요 현재. 근데 안전하잖아요.
이게 교훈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거기서 하나님이 내가 내 집을 둘러라 그랬어요. 내 집. 누구 집이냐 하면 내 집. 하나님이 거하시는 내 집. 두로나 시돈이나 뭐 거기 블레셋 사람들의 어떤 뭐 아스다롯이나 뭐 다 아스글론이나 다 누구 집이에요? 사람 집이죠. 하나님 집이 아닙니다. 우상을 섬기고 그러는. 정말 우리 집을 한번 자기네 내 자신의 집을 한번 보시죠. 이걸 내가 내 집이라 그러고 내 마음대로 내 모대로 나의 뭔 엄청 집에 다 이렇게 반영이 되어 있는데 하나님은 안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 네 집이지 내 집이냐 이렇게 하시는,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 되게 뭐 집 뭐 어떻게 여기도 똑같아요. 요새처럼 막 내 집 좋다 그러고 뭐 어디에 위치에 어디가 있고 뭐 집 가격이 얼마, 요즘에 부동산 또 말도 많은데 집 가격이 얼마고 야 뭐 강남 불패야 막 이러면서 그런 거 있잖아요. 강남 불패. 여러분 강남 불패는 그건 하나님이 깨실 수 없는 걸까요? 뭐 강남 전체를 다 벌하, 그거는 대한민국 전체를 벌하시는 거니까 뭐 그런 차원까지 생각해 볼 수 없겠지. 뭐 그것도 생각할 수는 있지만 그게 뭐 이렇게 지금 현실로 떠올릴 건 아니지만 각 개인의 집, 나 우리 집은 강남에 있어, 어디에 있어, 우리 집은 뭐야, 뭐 이렇게 그게 바로 두로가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한 거랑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점검해요. 내가 내 집이라 그럴 때 이게 하나님의 집 맞지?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임해 계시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시고, 그러면 그것이 확실하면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하시는, 두로의 성벽도 무너졌고 시돈의 요새도 무너졌지만 우리 하나님의 진은 무너지지 않는 그러한 우리 삶의 자리를 우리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말씀 잘 새기며 가정, 일터 이제 우리가 오늘 또 힘을 내서 나아가서 살아가는 삶의 자리 아닙니까? 열심히 또 씻고 단장하고 나가서 피곤하지만 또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일터, 삶의 자리들, 여러분 너무너무 수고도 많으시고 애쓰고 하고 하는데 꼭 하나님께서 여기 여기 나의 집이다 라고 하시면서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는 꼭 그런 우리의 삶의 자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